마용성, 강남 부동산 합동단속, 거래신고 올스톱. 최근 부동산 합동단속으로 많은 부동산들이 업무를 중단하고 문을 닫고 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최근 국토교통부는 집값이 과열된 서울 마용성과 강남 3구의 현장조사에 나서 일대 부동산 거래신고 업무가 마비되어 소비자가 피해를 받고 있다고 한다. 8.2 대책의 후속 조치로 투기과열지구 내 3억 이상 주택거래 시 자금조달 계획서를 의무 제출하도록 하는데, 이에 따른 출처가 불분명하거나 현실성이 낮다고 판단하면 집중조사에 들어간다. 분양가 상한제 여파로 집값이 올라 이어지는 단속이며 자금 출자 및 불법 거래를 잡기 위해 서울시, 행정안전부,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한국감정원 등 32개 기관이 합동조사를 진행 중이지만 이에 따른 말들이 많다. 단속이 뒷북이고 불법 거래가 자취를 감춘 대신 기재 오류 등만 타깃이 되는 경우도 더러 있다며 공인중개사와 소비자들의 불만도 많아지고 있다. 실제로 실거래 신고는 거래일 후 60일 이내에만 하면 되지만 지방 등 멀리서 온 소비자들은 법무사, 변호사 등과 일정을 맞추어 당일에 세금 신고까지 한꺼번에 처리하느라 다른 날로 일정을 변경하는 혼선이 많아 불만이 많은 실정. 이러한 이유로 일각에서는 정부가 보여주기식 단속에 급급해 제대로 된 불법 감시가 이루어지지 않고 소비자들의 불편만 부추긴다는 비판이 많다. 정작 불법 전매를 한 부동산은 문을 닫고 정상영업을 하는 곳만 타깃이 된다는 것. 이러한 단속으로 9월부터 부동산 중개업소 개업이 6년 만에 1,000건 아래로 떨어졌으며 개업보다 폐업이 많아졌다. 지속된 단속으로 폐업은 더 많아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부동산 관련 범죄가 갈수록 다양화, 지능화되어 정부 단속의 실효성이 없어 보이는 것도 있지만 효과적 대응 체계와 처벌 강화 등 전담 수사팀에 대한 지원의 강화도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적절한 대응으로 소비자 및 부동산의 피해는 적고 정확한 불법 감시 및 단속이 되어 보다 효율성이 높아졌으면 하는 바람이다.